천구백오십칠 년 냉전 시대,
We are engaged in a war. It involves information.
소련의 스파이 아벨이 긴급 체포됩니다. 미국은 그의 형식적인 재판을 위해 보험 전문 변호사 도노반을 선임하죠.
Have you represented many accused spies?
This will be a first for the both of us.
적국의 스파이를 변호한다는 이유로 그는 온갖 질타와 협박을 받게 됩니다.
You're still defending this guy? I mean, what are you fighting for him for?
하지만 신념과 원칙을 고수하며 아벨의 변호에 최선을 다하는데요.
Everyone deserves a defense. Every person matters.
한편 정찰 중이던 미국 첩보기 조종사가 소련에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도노반은 양국의 스파이를 맞교환하는 특별 임무까지 맡게 되죠.
I'm talking to you about the security of your country.
Where do they want this negotiation to take place?
East Berlin.
그는 목숨의 위협을 무릅쓰고 끝까지 비밀 협상을 타개하는데요.
There are a lot of people, Mister Donovan, exchange to ever take place.
미국 역사의 전설로 기록된 제임스 도노반 변호사의 실화가 펼쳐집니다. 세계적인 거장 스티븐 스필버그와 명배우 톰 행크스의 완벽한 만남. 더 굿 무비의 선택, 스파이 브릿지. 안녕하세요. 씨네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
영화감독 민규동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지구상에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블록버스터의 시초를 다져낸 장본인이자 다양한 장르 영화로 사랑을 받아온 거장 감독이기도 하죠.
스파이 브릿지는 그의 스물일곱 번째 영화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개봉한 해외 영화 중에서 제가 베스트 원으로 꼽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영화 속 배경이 되는 천구백오십칠 년은 미국과 소련의 첩보전이 아주 극심한 시기였죠. 그런 냉전의 시대에 끝까지 적국의 스파이를 변호했던 제임스 도노반의 실화를 아주 드라마틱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He has refused to serve his captor. He has refused to betray his cause. Will we stand by our cause less resolutely than he stands by his?
스티븐 스필버그의 필모그래피 속에는 역사, 실화, 실존 인물을 다룬 영화들이 유독 많습니다. 그 안에서 휴머니즘과 감동을 이끌어내는데 특출한 장기를 가진 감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누구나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작품은 바로 쉰들러 리스트가 아닐까 싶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수많은 유대인을 구한 독일인 사업가 오스카 쉰들러의 유명 실화를 그려낸 작품이죠.
These are mine. These are my work.
They should be on my train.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뚝심 있는 시선과 사실적인 연출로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의 아카데미와 골든글로브에서 동시에 감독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역사 속 실존 인물을 다룬 또 한 편의 영화가 있죠. 바로 라이언 일병 구하기입니다. 이 작품은 스티븐 스필버그에게 아카데미 감독상의 영예를 다시 한번 안겨줬죠. 이 작품 역시 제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은 세상 전체를 구하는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So what are you guys all about?
Our orders are to bring you back.
전쟁 영화의 훌륭한 교본이 되는 완벽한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역사와 조우한 작품들 속에서 공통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키워드는 바로 구원입니다. 쉰들러 리스트에서는 수천 명의 유대인을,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는 한 명의 병사를, 그리고 스파이 브릿지에서는 적국의 스파이를 구해냈죠. 세 작품 모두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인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아주 명료하게 던지고 있습니다.
스파이 브릿지는 상황의 대꾸를 통해서 휴머니티의 균형을 이뤄낸 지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인공 도노반은 스파이 아벨의 변호를 맡게 되었을 때 지하철 안에서 주위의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가 스파이 맞교환에 성공한 뒤에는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파이 맞교환을 위해 독일로 향할 때 그는 베를린 장벽을 넘던 사람들이 무참히 사살되는 참혹한 광경을 목격하죠. 하지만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는 놀이터에서 뛰노는 평화로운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인공의 신념이 지켜낸 것이 결국 무엇인지, 또 그가 이뤄낸 변화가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짚어낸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장면들을 통해서 작품을 관통하는 핵심적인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스파이 브릿지는 주인공 캐릭터가 곧 스토리를 결정하는 그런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도노반을 연기할 배우가 굉장히 중요했었을 텐데요. 스티븐 스필버그는 역시나 이번에도 톰 행크스를 선택했습니다.
두 사람은 앞서 언급했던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 캐치 미 이프 유 캔, 그리고 터미널까지 벌써 세 번의 호흡을 맞춘 바 있는데요. 그러고 보니 그들이 함께한 모든 작품이 실화와 실존 인물을 바탕으로 한 영화들이네요.
톰 행크스 역시 실존 인물을 연기할 때 깊은 내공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그가 내뿜는 묵직한 신뢰감이 도노반 캐릭터에 확실하게 힘을 불어넣어준 것 같습니다.
전 이 작품을 보면서 그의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 필라델피아가 함께 떠오르더라고요. 톰 행크스는 여기에서도 한 실화 속의 인물로 등장했습니다.
Wouldn't you be more comfortable The research room.
Would it make you more comfortable?
에이즈 환자라는 이유만으로 부당 해고를 당한 변호사가 법정 소송을 벌인 스토리인데요. 인간의 존엄과 법의 정의를 위해 투쟁하는 주인공의 모습이 스파이 브릿지의 도노반과 묘하게 겹쳐지죠.
Can you see the lesions on your chest in this mirror? Yes.
톰 행크스만큼이나 주목해야 할 또 한 명의 배우가 있죠. 바로 마크 라이런스입니다. 포커페이스를 고수하면서도 스파이 아벨의 복잡한 감정을 훌륭히 소화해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의 영광을 안게 되었죠.
And the Oscar goes to Mark Rylance, Bridge of Spies.
극중에서 세 번이나 등장하는 그의 말이 아직까지도 가슴 깊이 남아있는데요.
You don't seem alarmed.
Would it help?
Do you never worry?
Would it help?
아벨의 캐릭터를 완벽히 대변하는 명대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최근 덩케르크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그의 진면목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Where are we going? Dunkirk.
강인하면서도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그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We have a job to do. There's no hiding from this sun.
스티븐 스필버그의 페르소나 배우가 톰 행크스라면 그의 페르소나 촬영 감독은 폴란드 출신의 야누즈 카민스키라고 할 수 있죠. 그들은 쉰들러 리스트를 시작으로 무려 열 편 이상 함께 작업해오고 있는데요. 야누즈 카민스키는 쉰들러 리스트와 라이언 일병 구하기로 무려 두 번이나 아카데미 촬영상을 수상했죠.
그의 역동적인 촬영 기법이 이 작품에서도 빛을 발했는데요. 극중에서 주인공 도노반이 정부의 사람에게 쫓기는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패닝과 인물 블로킹을 자연스럽게 활용한 카메라 무브먼트가 굉장히 유려한데요. 빠른 호흡의 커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극의 긴장과 인물의 감정선을 밀착시키는 데 성공한 대표적인 시퀀스입니다.
장엄한 역사를 고스란히 고증해낸 프로덕션 디자인도 언급하지 않을 수 없겠죠. 특히나 베를린 장벽 세트가 극의 몰입도를 높여줬습니다. 당시와 똑같은 재료를 사용해서 약 삼백 미터에 달하는 벽을 세웠는데요. 거기에 폐허가 된 동베를린의 거리까지 역사의 참혹성을 생생히 재현해냈습니다.
영화 속에서 하이라이트 장소라고 할 수 있는 베를린의 글리니케 다리도 완벽히 구현해냈는데요. 이곳에서 양국 스파이의 맞교환이 이루어지죠. 영화의 제목인 스파이 브릿지는 바로 그 현장을 기록한 역사적인 장소를 뜻함과 동시에 스파이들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해낸 도노반 캐릭터 그 자체를 상징하는 의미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영화 스파이 브릿지에 빛나는 것은 아벨이 자화상을 그리는 장면입니다. 이 작품은 소련의 스파이 아벨이 자화상을 그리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거울, 그림, 그리고 그 자신. 카메라는 아벨의 세 얼굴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죠. 우리가 보는 방향에 따라 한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작품의 핵심 화두를 제시한 명장면입니다.
영화 스파이 브릿지에서 가장 탐나는 한 씬은 주인공 도노반이 스파이 맞교환 협상을 하는 장면입니다. 도노반은 양국의 스파이 맞교환을 위해 소련 대사관의 서기관을 독대합니다.
Of the Soviet Embassy.
I'm a lawyer in Brooklyn, in the United States, and I've taken time out of my busy schedule to help my client, Rudolf Abel. I'm authorized to arrange an exchange of Abel for Francis Gary Powers. This
그리고 곧바로 능숙한 화술과 적절한 타이밍을 활용해 또 다른 협상을 제안하죠.
we signed Abel for Francis Gary Powers and Frederick Pryor.
I've heard of Pryor, but he's held by the German Democratic Republic, not by the Union of Soviet Socialist Republics.
Well, I'll tell you,
일 대이 맞교환을 끝까지 고수하는 도노반의 모습을 통해 그의 투철한 신념과 정의감을 표출해낸 인상 깊은 대목입니다.
you can call it what you want, but an exchange it must be. We need Powers at the same time we give you Abel
Can you come back tomorrow to discuss their answer? Powers for Abel?
and Frederick Pryor.
As I said,
영화 스파이 브릿지의 다이아몬드 지수는 작품성 구십오 점, 오락성 칠십오 점, 스토리 구십 점, 연기 구십오 점입니다. 요즘 같은 혐오의 시대에 모두가 봐야 할 원칙과 상식의 드라마가 아닌가 싶습니다.
영화 스파이 브릿지 한 줄평입니다. 대립하는 이념 사이에 견고한 다리를 놓아준 신념.
지금까지 저희의 시선으로 다채롭게 소개해드린 이야기들을 떠올리시면서
채널 씨지브이에서 방송되는 영화 스파이 브릿지 함께 하시죠.